여기는 여수다방. <laughs> 기레기로. 무엇이 과연 기레기인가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이제
일 년 동안 한 팔십칠 퍼센트
나주에서 초등학생을 뭐 병 진짜 폭발한 원래 두 번 세 번 검증을 거쳐가지고 결국은 이천십사 년 세월호 보도까지 자성해야 되는 자성했나 모르겠습니다.
네. 과연 어떤 구조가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에 희소성과 전문성이 떨어지면서
네, 떨어지는 이제 광고 파이, 아까 포털, 포털을 좀 빼놓, 빼놓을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렇죠. 포털이 등장하면서 이천구 년에 뉴스캐스트라고 있었어요.
네.
재미있을 만한 기사는 이걸로, 메인에 걸릴 만한 뉴스가 뭘까라는 걸 궁리를 하면서
네.
점점 자극적으로.
네.
그치.
그 기레기를 양산하는 구조, 뭐 대외적인 이유 그리고 저희 내부적인 반성 해봤는데 사실 뉴스를 소비하는 독자들의 변화도 또 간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음, 무시할 수가 없.
어쨌든 독자들, 시청자들은 빠른 뉴스 소비에 이미 많이 익숙해졌어요.
음,
그래서 긴 호흡의 기사를 써도 사실 끝까지 읽고 뭐 댓글을 달거나 피드백을 주는 독자는 사실 손에 꼽을 정도인데 그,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저도 뭐 기자를 양산, 콘텐츠 기자를 야- 그 기사를 양산하는 기자이기 이전에 또 뉴스를 보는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저도 그렇고 사실 진실이라기보다 그냥 믿고 싶은 것만 계속 그 정보를 취득하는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 스스로를 돌아봤을 때.
음.
그런 그 독자, 뉴스를 소비하는 독자의 변화도 사실 기레기 양산과 좀 무관하진 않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이 있을까요? 똑똑해진 소비자, 똑똑해진 독자 그런 문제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그 대중 독자의 호흡 이전에 일단은 옛날이랑 이 뉴스 정보 전달의 그 환경이 바뀌었다라는 거를 이야기하고 싶어요.
네. 네. 음.
이제 과거에는 뭐 신문, 방송 뉴스를 통해서 전달되는 것들이 것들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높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이 뉴스라는 것이 뭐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권력 있는 소수의 그 정보 독점자 내지는 제공자가 불특정 다수의 정보가 없는 대중에게 이제 일방적으로 뿌리는 그런 구도였다면 지금은 모두가 정보를 가지고 있고 정보에 노출돼 있고 오픈돼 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젠 백 퍼센트 이제 언론에서 나오는 이야기만 믿진 않는다라는 거죠.
음. 네. 음.
그리고 그거에 의존하기보다는 자기가 정보를 찾고 오히려 아, 저 언론에서 나오는 저 이야기는 팩트와 달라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환경이 됐다라는 거죠.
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앞서 얘기했던 언론에 대한 신뢰도가 저하되는 상황과 맞물려서 이 더더욱 기자 집단에 대한
네.
네.
자아 비판 저희 장난 아닌데요. 울겠는데 이러다가 <laughs> 진짜.
아, 저 지금 약간 좀 씁쓸해지면서 표정이 점차 굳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치. 아니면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사실 뭐 예전에 보도자료 같은 것도
네.
네.
사실 옛날에는 페이퍼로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네.
기자들한테만 제공되고.
네.
그쵸.
근데 요즘에는 정부에서도 그런 걸 모두 이제 홈페이지에 같이
음.
네.
맞아, 맞아.
공개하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음.
그리고 요즘은 다 기업별로 기업 블로그를 만들어서 예전에는
음음.
맞아, 맞아. 음.
보도자료 제가 지금 유통을 출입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유통 기자에게만 주는 것이 아니라 아예 그냥 자사 블로그에 바로 올려버려요.
음. 음음.
그러니까 사실 그 보도자료를 쓰고 정리하는 기자는 이제 별 의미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다 해체시켜 가지고 좀 더 시간을 가지고 뜯어서 보도하는 게 이제 소비자한테는,
그치, 그치.
음.
그러니까 뉴스를 소비하는 독자와 시청자에게는 먹히는데 사실 그렇게 잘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음.
그 기사는 옛날보다 훨씬 더 빨리 써야 되는데 그 쓰는 건 점점 더 힘들어지는
네. 네. 네.
음.
상황, 그러니까 더, 좀 더 깊은 정보를 줘야 되는 시대가 됐는데 막상 기사 작성 시간은 옛날보다 훨씬 짧아진 거잖아요.
네.
음.
그렇게 된 거고 요즘에는 뭐 그러더라고요. 피알 담당, 사실은 피알 담당자들이 이제는 보도자료 주는 거 그대로 쓰는데 뭐 이걸 기자한테 꼭 통해야 돼? 라면서 자기들이 직접 매체를 <laughs> 만드는 경우도 있다는 것 같고.
음.
네.
그쵸. 이제 사실 그 수준 미달인 기자들이 많아진 것도 문제긴 하죠.
네.
이건 정말 뭐 저희가 뭐 남 탓을 댈 게 아니라 사실은 정말 내부적으로도 수준 미달인 기자들이 되게 많아요.
음.
저 뭐 저희가 농담 삼아 하는 것 중에 그 Do you know 싸이, Do you know 김치 하잖아요.
<laughs> 네.
외국인, 외국인들과 만났을 때 특히 이게
네. 내한했을 때
음.
예, 항상 그런 거 물어본다.
<laughs> 부끄러운 질문 중에 하나가 네.
예. 네, 되게 그 좀 그런 질문 못 하는 건 사실이기도 하고. 근데, 근데 변명은 하고 싶은 건 그거 있어요. 그런 기사를 많이 봐요, 소비자들이. 예.
네.
음.
Do you know 김치 하면 많이 보고 막 세계 지금 뭐 빈민 시리아 빈, 시리아 난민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거 싫어요.
<laughs> 네.
안 봐요.
네.
예, 소비하는 사람의 행태도 조금 바뀌어야 될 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되게 이야기가 중구난방으로 가네요. <laughs> 할 말이 많아서 그런가?
예전에 미주리 주립대 한 교수가 이런 말을 했어요. 언론은 각 주장을 검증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 근데 사실상 저희 언론은 어느 순간부터 이 검증의 역할보다는 실시간으로 받아쓰는 데만 너무 집착하지 않나 이런 좀 자성을 하게 되는데 이쯤 되니까 과연 이상적인 언론은 없는 것인가 좀 고민이 좀 되는데 사실 그 영화나 뭐 콘텐츠, 드라마나 이런 데서는 이상적인 언론이다 생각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눈에 띄긴 해요.
음. 음. 음.
그 어떤 한 예가 뭐 미드의 뉴스룸이라는 게 있을 텐데, 네.
그쵸. 아론 소킨의 뉴스룸.
이 뉴스룸은 우리 모든 기자들이, 아, 보신 분들은 아마 다들 <laughs> 예,
네. 워너비?
저런 데 없다
<laughs> 네.
어,
말하면서.
네.
거짓말이다 이러면서 화를 내기도 하고, 아니 또 부러워하기도 하고.
네.
실제로 그렇게 저는 모르겠어요.
그쵸.
아까도 뭐 처음 얘기하셨지만 기레기가 되고 싶어 하는 기자는 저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네.
처음부터 기레기가 되고 싶어 온 사람은 없어요.
네.
근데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뭐 빠른 짧은 시간 안에 하고 나는 능력이 부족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스스로도 만족하지 못하는 기사를 매일 내보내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은 누구나 이런 좀 세상을 흔들 만한 기사 쓰고 싶어서 기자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laughs> 난 못 썼지만 <laughs> 쓰고 싶어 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다들 그렇게 시작했지.
네, 다들 이렇게 네.
세상을 흔들 만한.
꿈을 꾸고 시작했고 근데 그 뉴스를
네.
Learning that three members of Gabrielle Giffords' staff were among those wounded and rushed to University Medical Center in Tucson.
Does he have an arrest record?
They've had him for over an hour now. How can they not know who he is?
He's not going on the air with maybe. Yeah.
N P R's saying she's dead.
Anyone else?
No.
And she's not dead yet.
C N N, M S N B C, and Fox say she's dead.
They're all going off the same N P R report. I'm not satisfied.
Give a shit if you're Every second you're not current, a thousand people are changing the channel to the guy who is.
Security.
That's the business you're in. M S N B C, Fox, and C N N all say she's dead. Don, tell them.
Doctor pronounces her dead, not the news.
She's alive.
Who's telling you that?
The, the anesthesiologist. She's being prepped for surgery.
I've got her alive. N P R called it wrong. She's alive.
She's alive.
Will.
All right, we're learning now that Giffords is being prepped for surgery, and we have our A C N affiliate at University Hospital.
에서는 이제 그런 걸 좀 보여주는 거죠. 이제 이상적인, 제가 알기로 미국에서도 이건 아마 정말 이상적인 케이스라고 알고 있,
네. 네.
음.
꿈을 그 작가가 자기가 원하는 <laughs> 언론을 그렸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치.
네.
현실이 아니, 현실과는 좀 다르게 자기가 꿈꾸는 언론을 이제 그린 케이스인데 이제 굉장히 멋있는 모습이 되게 많았어요.
네. 네.
그 얘기했던 fact checking 같은 부분도 굉장히 한 칠, 팔 개월에 걸쳐가지고 끊임없이 fact checking을 하고 내부적으로 검토를
네. 칠, 팔
네.
몇 번이나 하고, 그러니까 이게 정말 가도 되는 것인가, 물리적 문제는 없는가에 대해서 몇 번이나 검토를 하고 하는 모습이 그 드라마에서 나오면서 이제 저희한테 경각심을 불러일으켜줬죠.
네. 네.
저는 뭐 그런 좀 뭔가 팩트 체크를 네.
음.
정말 철저하게 하는 모습도 상당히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결국에 그 드라마에서 이제 정말 몇 개월에 걸쳐서 검증에 검증을 거쳐서 내보낸 기사가 결국에는 오보예요.
그죠. 음, 스포일러네요.
어.
<laughs> 네.
아, 시즌 이미 지났는데 뭐.
시즌 지난 스포일러.
아, 그래도 알고 봐도 재밌어요.
결국 오보가 납니다. 네.
<laughs> 오보가 나는데 거기서 이제 그 거기 사장,
네.
네네네.
그 찰리, 찰리 사장이 이제 이 사태가 벌어지고 난 다음에 되게 울먹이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음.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이제 대중의 신뢰를 못 받아 이러면서 이렇게 정말 울먹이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저는 거, 그게 되게 오히려 와닿았어요. 팩트 체크를 하는 과정도 정말 멋졌지만 이게 대중의 신뢰라는 거를 상당히
음.
중요하게 생각해요.
예, 이 사람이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걸 그 대사와 그 행동이 충분히 저는 설명을 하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그러니까 오보에 대처하는 그 언론사 내부 조직의 어떤 분위기, 그걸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느냐, 그 가치 같은 것도 상당히 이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드라마였다라고 생각이 들긴 하지만, 예.
네.
이게 굉장히 신뢰라는 건 정말 저도 사실 신문, 신문 저희는 이제 다 신문 기자니까 방송을 잘 모르겠고 죄송합니다.
한순간에. 네.
모르겠고 신문을 볼 때 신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권위와 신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그 권위, 권위가 중요한 것 같아요. 이를테면 저희는, 저는 이제 문화부 기자다 보니까 뭐 뉴욕타임즈 문화 지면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음.
근데 그 지면이 유명해질 수 있었던 거는 그 정말 그 지면을 허투루 활용하지 않고 이를테면 책면이 되게 북면이 되게 유명한 걸로 아는데 그 책면에 실리는 책은 정말 훌륭하다는 것을 굉장히 긴 세월을 걸쳐서 보여준 거죠.
네. 음. 맞아.
보면 보여주면서 신뢰를 획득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지면이 권위를 갖게 되면서 이제 제 역할을 하는 건데 좀 우리나라 신문 중에서 아이고 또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없다고는 말을 하지 않겠지만 <laughs> 정말 백 퍼센트 그렇게 투명한 과정을 거쳐서 자신 있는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지는 지면이 정말 그렇게 많을까라는 생각은 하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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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제 저희 만약에 지금 현재 사실 언론에 대해 기레기가 나오는 게 결국은 언론에 대한 불신이라고 저는 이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불신을 만든 건 결국은 저희였죠. 이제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쌓아야 되는 신뢰를 못 얻은 거죠.
네.
그치.
예, 예. 하나하나 작은 기사 하나하나가 사실 중요한 건데 저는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얼-, 특종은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면서 하-, 데일리로 나가는 작은 기사 하나하나를 중요하게 여기는 기자나 이제 데스크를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네. 음.
아니 우리 회사 없다는 말은 아니고요. <laughs> 많이는 못 본 것 같습니다. 보긴 봤습니다. <laughs> 네, 많이 못 봤어요. 많이. 그게 조금 안타까워요.
네, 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으신.
<laughs> 그게 조금 안타까워요.
<laughs> 네.
그러니까 작은 거 하나하나에서 오타 하나 안 나는 거에서 신뢰가 나는
네. 네.
음,
건데,
오타 많죠.
음,
그쵸. 오타 많죠.
<laughs> 네.
오타 하나에서 신뢰가 쌓이는 건데 뭐 진짜 결국은 그걸 잃어버린 거는 저는 옛날부터 지금까지의 기자들이 하루하루 쌓아왔던 <laughs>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그걸 저희가 타파하려니까 힘드네요. 와, 선배들 자기들이 쌓아놓고 왜 내가 타파해야 돼 이런 거.
맞아. 하루하루. 하루하루 싸워.
하루하루 불신을 쌓아온 거죠.
네.
신뢰를 쌓아온 게 아니라.
네. 기레기 문제, 저희가 대외적인 문제, 뭐 내부적인 자성 필요하다 계속 언급을 했었는데 앞으로 언론이 어떻게 그럼 나아가야 할까요?
음, 음.
좀 대안을 얘기해 본다면.
개개인이 전문가 못지않은 지식과 그 성찰을 하면서 이제 지식을 갖고 성찰을 하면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진짜 뭐 이 우리가 말하는 게 팩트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게 진짜 옛날처럼 그걸 믿는 사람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되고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반성을 하고 변화를 하려는 자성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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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부터도.
어설프게 접근했다가 호되게 당하죠.
음, 어, 그쵸.
네. 요즘 정말 메일로 이 기사는 무슨 논리가 잘못됐고 이런 거 많이
그쵸.
똑똑해요. 다들 수준이 많이 올라갔는데
네, 다들 오거든요.
되게 재밌는 게 <laughs>
자꾸 중학생 수준으로 쓰라고 좀 하지 마요.
<laughs> 이제 그렇게 쓰면 안 됩니다.
<laughs> 내가 볼 때, 예, 독자들 수준이 중학생들이 중학생이 아닌데.
네. 네.
내가 그걸 느꼈던 게 진짜 정말 언론에서 그 논설위원들
<laughs>
네.
하면은 정말 글빨 죽여주시는 분들이잖아요.
네.
근데 그런 분들이 쓰시는 칼럼이 정말 너무 안주거리가 돼가지고서는
네.
맞아요.
제가 봐도 좀 이상한 논리로 접근하시는 글들도 있긴 한데 예, 그런 거 하면 거기에 정말 논리적으로 이렇게 반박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네. 네.
어.
중요한 것도 위트까지 겸해서.
그쵸, 그쵸.
네.
예.
요즘 다들 글 잘 쓰고 그러잖아요.
네. 네.
어.
공부 좀 해야 돼요, 기자들이.
네.
그치, 그치.
공부합시다. 당장 적고.
<laughs> 네.
<laughs> 네.
그죠. 아니, 물론, 물론 저도 일 차 잘못은 분명히 이제 그 불신을 쌓은 사람들에게 잘못이
네.
음.
있다고 생각해서 저희가 먼저 바뀌어야 될 거라고 많이 생각을 하고 얘기 많이 해요, 저희. 그죠? <laughs> 네, 노력 많이 하는데,
음.
네.
근데 분명히 이거는, 근데 뉴스 소비자들도 분명히 약간은 생각은 해주셔야 될 게, 포털 어뷰징이 사실 나온 게 그냥 나온 건 아니에요. 읽어주는 <laughs> 사람이 있으니까 나오는 거거든요.
음.
그 아직도 있는 실시간 검색어를 묶어서 쓰는 기사들이 굉장히 클릭수가 많이 나오고 저희가 삼 박 사 일 취재한 기사보다도 훨씬 많은 댓글이 달리는 거 볼
음.
그치.
때마다 저희는 굉장히 공허해요, 사실은 진짜. 결국은 좋은 뉴스를 많이 발굴해 주셔야지 그걸 보고 이제 다 기자들이 다음에도 또, 아, 나 다음에 또 이런 기사를 써야겠다라고 약간 각성하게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순간들도 분명히 있거든요.
음.
진지하게 접근해 주시고 그렇게, 어, 연예인들 뒤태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 자꾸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
네.
<laughs> 이래.
그 서울경제신문을 사랑해주시는 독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을 늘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는 독자 여러분, 저희도 열심히 노력해서 읽고 싶은 기사 많이 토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읽어주시고 많이 피드백해주시길 바랍니다. 물론 잘못하면 따끔하게 질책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기레기라는 말이 당장 사라지기는 어렵겠지만 훗날 이제 더 이상 얘기가 나오지 않고 참된 언론이다라는 말을 아, 조금이나마 들을 수 있도록 그 저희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이 걸리는. 응.
네, 어느덧 캄캄해졌습니다. 저희 얼굴이 아마 거의 보이지 않을 거예요. <laughs> 네, 가을이다 보니까 일찍 해가 지네요. 저희 이쯤에서 이제 빨리 파하고 공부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공부해야죠. 기레기가 되지 않기 위해. 네, 저희는 여수다방 칠 회 방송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끊어.
여기는
여기는 여수다방.
어, <laughs> 끝난 거 아니었구나.
세상에 이처럼 많은
끝.
맞아, 나 오십 분 되게 어두워졌네.
사람들과 세상에 이처럼 많은 개성들, 저마다 자기가 옳다 말을 하고 꿈이라 이런 거라 말하지마.
여섯 시밖에 안 됐.
나는 누굴까 내일을 꿈꾸는가. 나는 누굴까 아무 꿈 없지 않나. 나는 누굴까 내일을 꿈꾸는가. 나는 누굴까 어다무 꿈. 어떤 꿈을 간직하고 살고 어떤 이는 남의 꿈을 뺏고 살며 살을 잃은 꿈은 이런 거라 하네. 세상에 이처럼 많은 사람들과 세상에 이처럼 많은 개성들 저마다 자기가 옳다 말을 하고 꿈이라 이런 거라 말하지 마. 나는 누굴까 내일을 꿈꾸는가. 나는 누굴까 아무 꿈 없질 않나. 나는 누굴까 내일을 꿈꾸는가. 나는 누굴까 아무 꿈 없질 않나. 나는 누굴까 내일을 꿈꾸는가. 나는 누굴까 아무 꿈 없질 않나. 나는 누굴까 내일을 꿈꾸는가. 나는 누굴까 혹 아무 꿈.